그런 친구들이 이제 들어오면은 학과에서 이제 딱 들어왔을 때 어떤 부분이 좀 학과가 제일 우리 과에서 자랑할 수 있을 만한 거가 있을까?
저는 UX 쪽이 진짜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제가 UX 쪽의 매력을 느끼게 된 이유 중 하나가 그런 배우는 커리큘럼이 좀 체계적으로 잘 짜여 있어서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순차적으로 좀 필요한 것들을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거가 잘 구성돼 있는 학교라고 생각해요.
음. 음. 그리고 컴퓨터 자랑도 우리 이제 컴퓨터를 우리 항상 쭈글쭈글 <laughs> 이렇게 썼는데
아, 맞아요, 맞아요. 다 맥, 아이맥으로 바뀌고 해서.
아, 이제 맥으로 이제 바뀌고. 그치. 근데 1년밖에 사용을 못 해가지고.
음.
니네는 아이맥이 더 좋니? 아니면은 저 윈도우 저 6층 컴퓨터 더 좋니?
저는 원래 맥북도 안 써가지고 조금 생소하긴 한데 원래 회사에 들어가면 맥북이랑 아이맥을 쓴다고 들어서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.
아, 음, 음. 메리우드 대학은 어떤 대학인가요?
<laughs>
양이 맞나요? 짱입니다.
메리우드 대학
짱입니다.
좋은 거.
<laughs> 메리우드
기망자.
짱!
대학은 네가 신청한 거야?
네, 미국으로 신청, 근데 그게 미국이 두 가지가 있는데 디자인 분야가 속해 있는 게 메리우드였고 나머지는 디자인 분야가 없었어요.
그러면 학교에서 연계돼서 지정되어 있는 학교가 있고 그 중에서 고르는 거야?
네. 아니요, 그게 두 가지 분야가 있는데 한 가지 분야는 토익 점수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원하는 국가를 쓰면 그렇게 이제 학교가 정해지는 거고 그 두 번째는 이제 토익 점수 없이도 이게 지원할 수 있는 건데 그거는 이제 학교에서 연계한 학교만 갈 수 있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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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영국에 있는 대학교라고 들었는데 지금 직무연수 가는 그 대학교만 갈 수 있다고 들었어요.
음, 음. 내년에는 직무연수가 미국으로 갈 수도 있다.
아, 진짜요? 부럽다.
해외 정보였어요?
어, 해외 직무연수.
부럽다.
근데 아직 결정된 건 아닌데 그쪽으로 추진할 계획이다.
오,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
지금은.
좋겠다.
근데 영국도 좋지 않았어?
영국도 좋았어요.
영국. 자, 그러면은 현장학습 가면 4주에서 8주 동안 이렇게 인터벌 기네. <laughs> 4주나 8주 동안 하고 그러면 회사도 거기서 지정해 주는 거다.
네.
그럼 제일 기대되는 부분은 그 부분이겠네.
네. 네, 맞아요.
좀 직접 회사에 가는 게 가장 기대되는 부분.
네. 네, 맞아요. 그게 제일 기대돼요.
어떤 회사에 좀 했으면 좋겠어?
저는 워낙 원하는 분야가 UX, UI이기 때문에 좀 가급적이면 그 분야면 정말 좋겠지만 아니어도 저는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. 왜냐면 디자인 분야가 워낙 되게 방대하고 다 이어져 있어서 그것 또한 저한테 되게 큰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어느 분야든 좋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. 그래도 가장 해보고 싶은 쪽은 UX, UI다.
네.
그렇지. 그리고 UX, UI가 워낙 하고 싶어 하니까.
네.
그러면.